이 썰의 시작은 삼 일의 시간이라는 게임을 하던 중이었다.
우체국 아저씨 대문을 열어주나? 요즘 젊은이들은 세상 무서운 걸 모르는구만.
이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데 그 사람들 그 무서운 사람들일지도 모르는데 문을 활짝 열어주고 그러나. 난 자취 경력이 오 년이라서 하는 소리지만 그 항상 택배는 문 앞에 두고 가라고 한다.
나 혼자 사니까 무서워가지고 항상 대문에다가 삼단봉 냅두고 산다. 내가 열아홉 살에 자취를 시작했잖아. 근데 그때 신림역에 자취를 했었었는데, 아니 누가 우리 집을 똑똑똑 두드렸는데 내가 어 나가는데 안돼! 모르는 사람이 서 있는 거야. 놀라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사람 볼 때 삼단봉을 들고 나가. 무서워가지고. 내가 여기서 첫 자취를 시작했어. 여기 화장실이야. 현관이자 주방이고 이건 문 닫을 수 있어. 이게 오 평이었어. 오백사십? 이건 뭐냐고? 이게 그 이 핑크색이 뭐냐면 일본 안대야. 이게 보면은 얇잖아 커튼이. 블라인드야 사실. 커튼이 아니고. 근데 이제 밤에 일하는데 잘 때는 해가 떠 있으니까 이걸 끼고 잤지. 그래도 어떻게든 남향으로 가라 해가지고 엄마가 남향 좋아요. 근데 항상 밝아. creeper 보여? 깨알 creeper? 너무 귀엽고. 이거 샌드박스에서 줬던 것 같은데. <laughs> 양말 걸다가 떨어져가지고 밑에 하나 더 떨어져 있는 것 봐. 여기서 방송하는데 시끄럽다고 민원 들어와가지고. 참 힘들게 살았다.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었지. 집 바로 앞에 지에스이십오가 있었어. 거기 가가지고 편의점 도시락을 두 개를 사와. 일어나면 일찍 가야 돼. 안 그러면은 편의점 도시락이 남는 게 별로 없거든. 자기 전에 일어나서 미리 사서 여기 냉장고에다가 넣어놔. 잤다 일어나서 먹고 저녁에 하나 먹고 그래서 하루를 버티는 거야. 신림역에 내가 열아홉 살 때 여기를 살았었어요. 여기 보이지? 세븐일레븐 있잖아 여기. 그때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내가 이 큰맘 할매 순댓국에서 순댓국을 먹었지. 맨날 편의점 도시락만 먹으니까 어떻게 그렇게 순대가 야들하고 맛있는지. 어느 날 내가 너무 힘든 거야. 근데 배도 고픈 거야. 돈도 없는 거야. 그러고 혼자서 갔는데 아주머니가 나 자주 오니까 맛있게 먹으라고 순댓국 특으로 주신 거야. 내 기분이 안 좋은 날이었거든 그때. 나 그때 진짜 눈물 흘리면서 먹었다. 사장님 너무 감사하다. 한번 이제 은혜 갚으러 가야 돼. 눈물 젖은 순댓국. 아, 난 아직도 인지 모르겠지만 난 여기 한 번 더 가보고 싶어. 사 점 삼사 점이네. 아유 그냥 맛있는 데 아니었냐? 사 점 삼사 점? 오, 아, 가격 많이 <laughs> 올랐네. 나 때 오천 원이었는데. 저 점수가 높은데? 맛있네. 그냥 맛있는 데였네. <laughs> 야 그냥 맛있는 데였네. 힘들 때는 롯데시네마가 있었어요. 여기서 혼자서 영화 보고 매일 밤마다. 이때부터 내가 새벽마다 영화 보는 취미가 들렸고 지금도 영화 보는 취미가 있잖아. 그 아까 오평집 여기가 운학형과 브로맨스를 만들었던 그곳이에요. 여기. 영화 보러 갈 때 맨날 같이 뭐 영화 보고 얘기하려고 호프집 들러서 아침 해 뜰 때까지 막. 운학형이 여기 신림동에 살았었어. 그 샌드박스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었던 것 같거든. 신림역이 이 호선이잖아. 이 이 호선 라인 쭉 타고 가면은 여기 삼성역이 나와요. 삼성역에서 내려갔고 쭉 내려가서 뭐 여기가 샌드박스고 그랬었어요. 여기 샌드박스가 있었는데 여기로 이사 갔고 예성빌딩으로.
샌드박스 갈 때마다 마주치고 뭐 그러다 보니 친해져가지고 밥도 자주 먹고 같이. 롯데시네마 신림 근처에서 치킨집 같은데 죽겠어 인생 쓰다 이러면서 아침 해 뜰 때까지 치킨 뜯고. 갑자기 순댓국밥이 땡겨서 하는 얘기. 내가 순댓국밥 좋아하는 <laughs> 이유. 인생은 힘들다. 님들 이게 현실임. 유튜버가 참 밝고 좋은 직업으로 보이죠? 게임을 썰풀 때 비지엠 필요해서 튼 거 아니지? <laughs> 어, 이제 게임 하려고 했었지. 아유, 우체국 아저씨. <laughs> 박찬호. 아, 제가 엘에이에 살았을 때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근데 뭐 하다가 여기까지 왔죠? 아니 갑자기 저거 왜 킨 거야? 그래서? 이 정도면은 델몬트 하나 정도 저 드려야 된다고. <laughs> 아니 다리 떨어졌겠다 이 정도. 아, 사람 함부로 드린다고. 아 맞아 맞아. 자취가 위험하다를 설명하기 위해서 거기까지 왔다. 들었죠 여러분? 자취가 이렇게 위험합니다. <laughs> 자기 전에 잠시 들렀는데 신림 썰 듣다가 잠 다 겜. 맞아. 아 근데 썰에 반도 못 풀었잖아. 아 나중에 진짜 각 잡고 풀어야 되는데. 나른한 오후의 시골집에 전화벨이 울립니다. 염세한 중년 남성 목소리가 들린다. 삼 일 뒤에 갈 테니까 그때까지 잘 있어. 수화기 건너 들려오는 목소리는 삼 일 뒤에 가겠다는 말만 하고 끊어버립니다. 근데 내 좌석에 어떤 커플 둘이 내 좌석에 앉아있는 거야. 사람이 없을 줄 알았나 봐. 내가 잘못 들어왔고 그냥 다시 나갔어. 앞만 봐도 이야. 다시 들어갔어.